안녕하세요. 드라마의 찐 시민남자 리뷰아재입니다. 한참 펜트하우스와 결사곡이 맞붙었던 2021년 아재는 김순옥 작가의 막장을 좋아하는 바 펜트하우스를 시즌3까지 냅다 달렸었죠. 그리고 그렇게 결사곡을 놓쳤던 것이 아쉬워 이번엔 김은희의 악귀와 임성한의 아씨두리안 중 임성한식 막장을 선택해봤습니다. 오늘 1회가 끝난 이후 처음 들었던 생각은 이게 뭐지? 였습니다. 분명 1시간 30분 가까운 시간이 순삭되긴 했는데 계속해서 머릿속이 멍해 있던 거죠. 느닷없이 누군가에게 뒤통수를 맞았는데 맞아서 열이 받는 게 아니라 왜 때렸는지가 궁금해서 미치겠는 뭐 그런 느낌. 제가 처음 겪은 임성한식 드라마는 그랬습니다. 김순옥식 막장은 시각과 상황을 기가 막히게 이용한다 치면 임성한식 막장은 대사로 사람을 홀리는 그런 느낌. 결사곡 시즌3였나요? 이태곤과 박주미가 1시간 가까이 소파에 앉아서 얘기하는 장면으로 한 회를 보냈다길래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무리 대사가 맛깔난다고 해도 1시간을 한 공간에서 떠드는 게 재미있을까? 그런데 재미있더라고요. 단씨일가 온 가족이 앉아서 계속 번갈아가며 대사를 치는데 왠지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사람인 것처럼 자연스럽게 그 토론에 빨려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생각했죠. 아, 이 정도 글빨이면 충분히 두 사람 대화로 1시간 끌 수 있겠구나. 이게 임성한 작가의 매력이구나. 막장이고 내용 자체가 묘한데도 말로 설득해버리는 그런 드라마. 왠지 아씨 두리안이 굉장히 흥미롭게 다가왔습니다. 오늘 1회는 크게 별건 없었습니다. 현대에 살고 있는 단씨 일가를 보여주고 과거에 살았던 두리안의 모습을 보여주고 그리고 마지막에 타임슬립으로 이들이 만나게 되는 과정을 깔끔하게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런 교차 편집을 통해 두 시대를 함께 보여준 가장 큰 이유는 두리안이 살던 조선시대와 백도이가 살고 있는 현재의 인연을 설명하고자 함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현재 시대의 단씨 일가는 과거 조선시대 두리안이 살던 집안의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이었습니다. 조선시대 두리안의 시어머니가 현재의 백도이이고 두리안의 남편은 현재의 단치정, 두리안과 묘한 분위기가 흘렀던 머슴 돌쇠는 현재의 단치감, 그리고 가장 중요한 두리안의 죽은 아들 언은 현재의 단등명이었죠. 뭔가 현재의 단씨 일가가 두리안의 후손들이 아닌가 하는 그런 느낌, 두리안이 시집갔던 그 집안이 단씨 집안이었던 거죠. 두리안과 그녀의 며느리 김소저는 1회 마지막 타임슬립을 통해 현재로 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현재로 타임슬립을 한 데에는 어떤 이유가 존재하는 듯한데요. 그렇게 생각하는 가장 큰 이유는 두리안의 며느리 김소저가 꼭 무언가를 아는 듯 절벽 아래로 뛰어내렸기 때문입니다. 마치 누군가 개기 월식이 있는 밤에 그 절벽에서 뛰어내리면 미래로 갈 수 있다고 알려준 것처럼 말이죠.
그렇다면 김소저는 왜 개기월식이 진행되던 밤 미래로 가기를 선택했을까요? 그것은 1회에 등장한 두리안의 과거를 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두리안은 최명길의 집안 며느리로 언이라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은 지 얼마 후 최명길은 두리안을 언과 함께 친정으로 보낼 생각을 하죠. 그래서 두리안 집안의 머슴 돌쇠를 집으로 불러들입니다. 이유는 두리안을 친정까지 잘 데려가라는 뜻이었죠. 하지만 이후 최명길은 돌쇠에게 내어준 밥에 약을 탑니다. 그리고 약에 취해 힘들어하는 돌쇠를 베개로 눌러 없애버리죠. 최명길은 왜 굳이 두리안의 친정집 머슴 돌쇠를 집까지 불러 해치웠던 걸까? 그 이유는 최명길의 아들 지영산을 보면 대충 감이 왔습니다. 두리안의 남편 지영산은 어디가 아픈 것인지 무척 쇠약했습니다. 그래서 돌쇠가 지영산의 안부를 물었을 때 최명길 또한 아들이 요양차 며칠 떠나 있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런데 이후 지영산의 모습을 잘 보면 아내인 두리안을 많이 원하기는 하나 쉽사리 잠자리에 들긴 어려워 보였습니다. 그래서 최명길이 돌쇠를 없앤 이유로는 두 가지를 예측해 볼 수 있죠. 첫째는 최명길이 집안의 대를 잇기 위해서 돌쇠를 이용했고 원하던 대로 대를 잇게 되자 집안의 비밀을 지키기 위해 돌쇠를 없애게 되었다. 둘째는 언이 두리안과 돌쇠의 자식은 맞으나 첫 번째 이유처럼 대를 잇기 위해 최명길이 이용한 것이 아니라 두리안과 돌쇠가 찐사랑이었던 거죠. 그래서 두리안이 친정에 가 있는 동안 돌쇠와 정을 통해 언이 태어났던 것. 최명길은 처음엔 언이 자신의 친손주라 생각했지만 이후 아들의 병에 관해 알게 되면서 두리안을 의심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들은 아이를 갖지 못할 정도로 몸이 아픈데 며느리는 임신해 아이를 낳았으니까요. 그래서 뒷조사를 통해 언의 친부가 돌쇠임을 알고 그를 해치운 것이죠. 며느리인 두리안을 가만둔 이유는 어쨌든 집안의 아들이 필요했기에 언과 함께 살려둔 것이고요. 하지만 언은 진짜 자신의 친손주가 아니기 때문에 두고 보았을 겁니다. 혹시나 지영산의 몸이 좋아져 진짜 손자를 갖게 되면 그때 없애버려도 되는 것이니까요. 하지만 애석하게도 그 이후로도 지영산에겐 아이가 없었던 듯합니다. 언이 혼인할 정도로 장성한 것을 보면 말이죠. 그래서 아마도 버티다 버티다 결국 언까지 돌쇠의 곁으로 보내버렸던 것 같습니다. 언이 혼인까지 한 마당에 얘를 그대로 두면 집안 자체가 돌쇠네 집안이 되어버리니까요. 그래서 보내버린 거죠. 이게 언의 아내 김소저가 절벽으로 뛰어내린 이유 같습니다. 바로 자신의 서방님을 찾기 위한 마지막 방법이었던 거죠. 김소저의 인물 소개에 따르면 그녀는 열녀입니다. 최명길이 언을 티나지 않게 없앴다고 감안하면 아마도 김소저는 남편인 언을 계속 기다리며 어떻게든 남편을 찾을 방도를 알아내려 했겠죠.
저는 그때 누군가가 김소저에게 언지를 준 것이 아닐까 합니다. 개기월식이 있는 밤 절벽에서 뛰어내리면 남편을 만날 수 있다. 그게 미래다 라고 설명은 안 해줬지만 남편을 만날 수 있는 방도라는 얘기에 김소저는 냅다 몸을 날린 거죠. 시어머니인 두리안이 자신을 뒤쫓아 온다는 것도 모른 채 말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두 사람은 2023년으로 떨어진 거죠. 처음은 떨어진 곳이 어딘지 자신들이 미래로 왔는지조차 헷갈리겠지만 김소저는 곧 자신에게 남편을 만날 수 있다는 방도를 알려준 자에게 감사하게 될 겁니다. 단등명이 어는 아니지만 김소저에겐 남편으로 보일 테니까요. 또한 두리안도 덩달아 감사하게 되겠죠. 최명길에 의해 쥐도새도 모르게 죽어간 돌쇠를 다시 만나게 되었으니까요. 아마도 2회는 좀 더 자세한 과거의 서사가 등장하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그 과거 서사를 통해 미래 인물들의 관계가 좀 더 자세히 공개되겠죠. 오늘 가장 충격적이었던 첫째 며느리 장세미의 고백. 저는 왠지 이것도 과거의 어떤 사건과 연결되지 않을까 생각 들거든요. 특히 엄마에 대한 형수의 고백을 본 강치정이 빙의에 대해 직접 언급했던 게 힌트가 아닐까 합니다. 그러니까 장세미의 시어머니에 대한 마음이 빙의보단 전생의 기억에 영향을 준 감정이 아닐까 생각되는 거죠. 전생에선 두 사람이 서로 감정을 나눴던 사이였다든지 전생과 현생이 같은 모습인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장세미는 전생에서 최명길을 사랑하던 남편 혹은 다른 남자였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개기월식이 있던 밤 장세미 또한 월식을 뚫어지게 바라봤던 게 그녀도 과거에서 건너온 사람이란 힌트일 수도 있죠. 김소저와 두리안보다 훨씬 먼저 백도희를 만나기 위해 타임슬립을 했던 사람. 어쨌든 진짜 혀가 내둘릴 만큼 오묘한 드라마가 될 것은 분명할 듯합니다. 왠지 펜트하우스 때문에 못 봤던 결사곡도 정주행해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리뷰어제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